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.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벨기에 F 삼십오 서른다섯 대 구입 후 훈련기 없어 T 오십 기웃기웃 이런 주제와 이스라엘이 앞으로 벌어질 시가전에 대비해서 백이십 밀리미터 최신 유도 박격포를 구입했다는 소식, 그리고 미 해군이 B 투 폭격기에서 아주 저렴한 미사일로 사만 톤급 상선을 격침시켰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최근에 미국 정부가 벨기에에 벨기에 F 삼십오 전투기에 장착할 스톰 브레이커의 판매를 승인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벨기에가 F 삼십오 라이트닝 투를 서른다섯 대를 요청했지만 서른네 대가 승인됐다. 이렇게 발표를 최종적으로 했는데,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면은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. 왜냐? 벨기에는 현재 훈련기가 한 대도 없습니다. 올해 이월 달에 벨기에는 F 십육 에어쇼 팀을 공식적으로 해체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우크라이나 훈련을 돕기 위해서 전부 다 우크라이나 쪽으로 돌려서 벨기에가 가동할 수 있는 F 십육 전투기는 현재 없습니다. 그리고 썸네일에 보셨던 에스에프 이백육십 훈련기도 다 퇴역시켜버렸습니다. 그나마도 퇴역시킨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벨기에는 새로운 훈련기를 도입하겠다, 이렇게 해서 내놓은 기종이 다이아몬드 다트 오오공이라는 똑같은 프로펠러 훈련기였는데 그걸로 F 삼십오 훈련이 되냐, 이런 반발에 부딪혀서 그것도 또 지금 무효 처리를 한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몇 년을 지금 입을 꼭 닫고 여기저기 기웃기웃 하고 있는 게 벨기에의 현실인데, F 삼십오 전투기를 제대로 훈련하려면은 한국의 티 오십 에이를 도입해야 된다, 이런 결론에 지금 도달해 있고, 벨기에가 사용했던 훈련기와 prop 전투기를 사용하는 나라가 필리핀이었는데, 필리핀이 그런 prop 전투기로 반군들과 교전을 해서 큰 성과를 못 내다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해갖고 딱 끝내버리는 걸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았다는 겁니다. 그런데 문제는 벨기에는 서유럽 쪽에 위치한 나라고, 지금 서유럽 쪽에 있는 나라들이 몇몇 나라들이 에프 십육을 전부 우크라이나로 보내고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를 새로 도입을 하는데, 그 에프 삼십오를 훈련시킬 훈련기들이 다 없는 겁니다. 심지어는 독일도 없습니다, 지금. 그런데 서유럽 국가들이 과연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또는 티 오십 에이를 도입하겠냐, 이런 의문을 많이 갖고 있는 겁니다. 만약에 서유럽 국가들이 한국의 티 오십 에이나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게 되면은 그야말로 유럽 국가들은 한국 무기로 도배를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터키가 휴르제트라는 터키산 훈련기를 지금 막 내놓고 있는데, 터키의 휴르제트 훈련기는 미국에서 엔진을 사와야 됩니다. 그런데 티 오십 계열은 한 대 팔릴 때마다 미국이 로열티를 먹습니다. 그런데 미국이 로열티를 포기하고 터키에게 엔진을 공급할 이유가 있을까요? 또 설사 엔진만 도입이 됐다 해도 나머지 항전 장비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? 터키가 몇몇 나라의 공격 헬기를 판 적이 있었습니다. 얼마나 긴 세월이 갔는지 다 아실 겁니다. 그렇다고 가격이 저렴한 것도 아닙니다. 만약에 스페인이 터키에게 휴리제트를 샀다. 그렇게 되면 다른 나라들은 한국으로부터 금세 에프에이 오십이나 티 오십 에이를 공급받지만 언제 받을지 모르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다 품질이 인증이 됩니까? 얼마 전에도 본 채널에서 말씀드렸지만 터키의 오 세대 전투기의 기술 협조국이 파키스탄입니다. 파키스탄. 그래서 지금 터키의 오 세대 전투기 개발이 쫑이 나버린 겁니다. 이렇기 때문에 잠시 후에 결정될 벨기에의 훈련기 도입이 어떤 기종으로 결정되느냐에 따라서 에프에이 오십이나 티 오십 계열 전투기들이 유럽에 대량 공급되느냐 안 되느냐에 기로에 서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, 다음 이야기는 지금 레바논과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이 갑자기 백이십 밀리미터 유도 박격포를 대량 구입을 했습니다. 사거리가 십 킬로미터인 백이십 밀리미터 유도 박격포는 정확도가 굉장히 높아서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멍텅구리 박격포탄보다 가격은 비싸지만 일단 민간 피해를 최소화해서 불리한 여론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고 곧 전쟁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걸로 보인다는 그런 이야기고, 다음은 미 해군이 이번에 림팩 훈련에서 비투 폭격기를 동원해서 싸구려 미사일로 사만 톤급 상선을 한 발에 격침시켜서 가라앉혔습니다. 이게 어떤 의미를 말하냐면은 사만 톤급 상선이면은 중국 해군이 갖고 있는 사만 톤급 강습 상륙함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중국의 강습 상륙함은 상선을 군함처럼 그냥 만든 거기 때문에 상선이 한 발에 격침되면은 중국의 사만 톤급 강습 상륙함들도 한 발에 가라앉는다. 이런 거를 대외적으로 알리는 겁니다. 이번 폭격에 사용된 폭탄은 지비유 삼십일 비로서 이거를 조금 개량해가지고 이름을 퀵싱크라고 붙였고 비투 폭격기에 열여섯 발이 장착된다고 하다. 그러니까 폭격기 한 대에 사만 톤급 강습 상륙함 열여섯 척이 박살나는 겁니다. 오늘도 미국이 중국을 타도하기 위한 노력을 전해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.